예, 판지업계가 과점 구조고 국내 시장 점유율 확장에는 한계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향후 성장 동력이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예. 뭐 성장 동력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예, 현재 골판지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니까
예, 어떤 이유로 늘어난다고 보시는 건가요?
뭐 온라인 마켓이나 그런 걸로 인해서 많이 요즘 수요가 늘어나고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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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플라스틱 스티로폼류 사용 규제도 하고 있잖아요. 그 이유도 있는 건가요?
예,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뭐 갑작스럽게 크게 늘거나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예,
그래서 성장 동력이라기보다는 그러한 그 온라인 마켓 성장에 따른 매출 증가 정도로 보시는 건가요?
예, 예, 예.
아, 그러시군요.
예.
그리고 전년도 실적이 좋았는데 올 3, 4분기 실적 전망은 어떠신가요?
어, 작년, 예, 작년하고 비교하기에는 좀 작년이 너무 좋아가지고
2분기는 좀 전년만 못하시던데. 예. 음,
좀 작년보다는 못할 것 같고요.
예, 예,
그래도 현재 업황이 예년보다는 좋은 수준이니까
예, 예,
예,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중국의 그 폐지 수입 물량이
예.
미미하게 변해도 국내 폐지 가격이 큰 폭으로 움직이더라고요.
음,
아, 아닌가요? 그 내용이?
이게 뭐 최근에는 <laughs> 그렇게 큰 폭은 아닌 것 같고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
보면은 내년에는 중국에서 수입 물량이 더 적어지는데 이 경우에 삼보판지가 내년에 실적이 좀 더 나아지는 건 아닐까요?
뭐 내년엔 뭐 중국에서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고 뭐 폐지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이제 저희 제지 쪽은 제품 가격이 떨어질 우려가 있거든요.
예,
그것 때문에라도 연결로 봐서는 뭐 큰 폭으로 신장할 거다 그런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
예. 그 제지 가격이 내려가고 판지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? 그 경우에는.
그것도 판지 가격도 이제 떨어지겠죠, 결국엔.
아, 판지 가격도 영향을 받는다라는 말씀이시네요.
예, 예,
그리고 지금 미국 폐지가 중국 환경규제 때문에 못 들어가고 한국으로 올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삼보판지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인가요?
예. 음, 일단 폐지의 품질이 뭐 어떤 거냐에 따라서도 조금 영향이 변동될 수 있고요.
예,
뭐 아무래도 폐지 물량이 늘어나게 될 테니까 뭐 현재처럼 이제 폐지 단가는 하향 안정세로 되지 않을까요?
예, 예, 그렇군요.
음,
제가 그 미국 폐지의 그 단가를 잘 모르는데 그 사업 보고서를 보면은 수입 폐지, 고지가 한국의 폐지보다 가격이 좀 높게 나오는 걸로 봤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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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렇게 알고 계시나요? 그러면 한국보다 비싸다면 굳이 미국 폐지를 수입할 일은 없겠네요.
네. 근데 폐지에도 뭐 등급이 있거든요. 품질, 예, 그런 게 달라가지고, 예,
예. 아, 그렇군요. 예. 그리고 자회사 한청판지 200만 주 주식 매각 이유가 유동성 확보라고 제가 보았습니다.
예, 예.
이 유동성을 확보해서 투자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건가요?
아직 뭐 구체적인 건 없는데,
네.
저희 노후 설비 이제 교체도 다가오고요.
아, 그렇군요.
예, 차입금 상한도 있고 하니까, 예.
네. 아, 그러한 이유 때문에 주식 매각을 하신 거군요.
꼭 그 이유만은 아니고요.
네.
뭐 연결 그룹 전체로 봐서도 일단 제지회사인 고려제지 밑으로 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아가지고 그쪽으로 옮긴 겁니다.
예. 예. 그러면 고려제지는 삼화판지를 합병을 했습니다.
예,
이 이유는 이제 경영효율성이라고 제가 봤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효율을 위해서 합병을 하신 건가요?
예. 뭐 사만 한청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니까 자금 집행을 하다 보면 이제 재무구조가 제일 좋은 고려제지 쪽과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.
예, 예,
예. 그런 것 때문에라도 저희 밑에 있는 것보다는 고려 밑으로 가는 게 향후에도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.
예. 아, 그러한 이유셨군요.
예.
마지막 질문인데 상장사인 삼보판지하고 대림제지의 부동산 가치가 5천억에서 6천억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.
예.
이 내용이 맞는 내용인가요?
아, 예. 아, 부동산이라면 뭐 토지만 말씀하시는 건가요?
토지라고 봐야 되겠죠. 부동산 자산 가치로 이제 보도를 보면 아닙니다.
각각 5천억.
두 회사의 합계가 5, 6천억 정도로 알려져 있더라고요.
아, 아, 예, 뭐, 그 정도는 되겠죠. 예.
아, 그렇습니까?
예.
그러면 삼보판지의 부동산 가치는 얼마 정도로 평가하고 계세요? 대림을 제외한.
<coughs> 글쎄요, 이제 뭐 확실한 거는 뭐 알 수는 없고요, 현재로서. 제가 뭐 평가를 최근에 한 것도 아니고 좀 몇 년 돼서
예.
음,
그때는 얼마 정도로 지금 나와 있나요? 부동산 자산 가치를 평가하셨을 때.
그때 게 이제 현재 장부가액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.
장부가액. 제가 장부가액을 못 봤는데 어느 정도나 되는 걸로 알고 계시나요?
예. 근데 뭐 참고로 뭐 토지만 가지고만 봐도 공시지가가 한 1,000억 정도는 되니까요.
예. 토지만 1,000억.
예.
예. 예, 잘 알겠습니다. 예, 답변 감사합니다.
예. 네.